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A12 빼기 A10은 5고요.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2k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2k-1 더하기 n제곱이다. A9가 16일 때 A11의 값을 구하시오. 나 조건을 볼게요. 나 조건 보면은 요거는 1 집어넣으면 A2, 2 집어넣으면 A4에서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이고요. 요거는 대입해보면 홀수 번째 항들의 합입니다. 그리고 관계가 있죠. 수열의 합이기 때문에 우리 기본적으로 이용되는 게 이런 거에서 수열의 합 SN 있죠. 자, SN 있을 때 AN 구하는 방법이 SN에서 SN-1을 빼면 요게 AN 됩니다. 여기 n이 자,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만족하는 식인데 보통 여기에 이용되는 걸 좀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자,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자, n에 이 n 자리에 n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을 한번 써볼게요. 자, 쓰고 나서 빼보겠습니다. 자, 아래쪽에 한번 써볼게요. 그럼 k가 1부터 여기 n-1까지 a의 2k가 되고요. 그래서 시그마 k가 1부터 n-1까지 a의 2k-1 그다음에 더하기 여기도 n-1의 제곱 이렇게입니다. 자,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제 n은 여기서 이제 2부터 들어갈 수 있어요. n이 이제 2부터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빼보면 여기는 A, A4에서 A2n까지 나오고요. 여기는 마지막에 n-1 집어넣으면 A의 2n-2이기 때문에 빼주면은 A의 2n번째 항만 나옵니다. 빼주면 A의 2n 이렇게 나와요. 다음에 우변을 보면 2n입니다. 자, 우변 이거 홀수 번째 항인데 마찬가지로 빼주면은 마지막 항만 살아남아요. n 집어넣은 a의 2n-1. 자, 이것만 살아남고요. 더하기. 자, n제곱에서요. n-1의 제곱을 빼주면 이거 전개시키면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니까 빼주면 n제곱 사라지고요. 요것만 부호가 반대로 나옵니다. 2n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요 관계에 우리 이용을 해서 이렇게 나왔고요. 주어진 거 보면은 A12 빼기 A10, 그 다음에 A9 구하라고 하는 거는 A11. 그러면 제일 작은 거 9부터 9, 10, 11, 10이니까 자, 요 식에 제일 큰 12가 나오려면은 n에 6을 집어넣으면 됩니다. 자, 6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 A12는 6 집어넣으면은 여기는 하나 작으니까 A10이 되고요. 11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2n-1, 2n- 똑같죠? 여기가 11 이렇게 더해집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작은 n에 5를 집어넣으면 A10은 하나 작은 A9 이렇게 나오고요. 또 9, 9 같죠? 이렇게 됩니다.
가조건에서 A12 빼기 A10이니까 요 식을 이렇게 빼볼게요. 이렇게 빼보면 A12에서 A10 뺀 값이 5. 자, 우변 A11인데 A11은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고요. 빼기 A9, A9는 주어졌습니다. 16이라고. 그 다음에 11에서 9 빼주면 2 이렇게 돼요. 이거가 마이너스 14고요. 일로 넘기면은 19. 그래서 A11이 19가 되겠습니다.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